네, 안녕하십니까. 캠핑카티비의 정영기 피디입니다. 오늘 제가 방문한 곳은 경기도 여주시 흥천면에 위치한 썬마운틴 캠핑카 본사에 방문드렸습니다. 썬마운틴 캠핑카는 잘 알려지지 않은 캠핑카 업체인데요. 비투비로 스타렉스 및 스타리아, 이렇게 이티밴 등등 루프탑 텐트를 전문적으로 제작하시고 세미 캠핑카도 제작해서 비투비로 납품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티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렌트카 업체의 캠핑카로 구조 변경을 해서 지금 한창 제주도 내지는 강원도에 많이 보급을 해 주셨다고 하고요. 오늘 제가 방문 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자사에서 매입한 이티밴 차량, 신차를 가지고 제작한 이티밴 차량을 가지고 총 여섯 대를 아주 저렴하게 차량 포함해서 루프탑 텐트를 포함해서 캠핑카 구조 변경을 한 다음에 천만 원대로 출시를 하셨습니다. 단 여섯 대밖에 없기 때문에 조기에 소진이 될 것 같고요. 자, 가격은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베이스 차량 보겠는데요. 전면에 이렇게 후드 방식으로 해서 어, 접촉사고가 있을 때에도 어, 봉고쓰리 포토처럼 네, 앞에가 없는 그런 방식이 아닌 후드가 약 한 오십 센티미터 이상 돌출이 됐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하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네, 이렇게 알루미늄 휠이 적용이 되었고 키로수는 오백 킬로미터 미만으로 총 여섯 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의 사이드 미러는 이렇게 시그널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조수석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조수석 문은 네, 다이얼 방식의 전진 후진 중립기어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시동을 켜게 돼도 이거는 내연기관차가 아니기 때문에 상당히 조용하게, 네, 지금 거의 뭐 조용한 그런 상태입니다. 완전 조용하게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를 보실 수가 있고요. 구조 변경을 포함해서 드리는 겁니다. 구조 변경 포함해서 드리는 거고, 이 열 시트가 recline에서 어, 침상으로 변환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되어 있고요. 평상시에는 데일리카를 이용해서 네, 사 인 가족이 이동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총 사십삼 킬로와트의 리튬 인산철 배터리, 씨에이티엘사의 배터리가 장착이 되어서, 새 배터리가 장착이 되어서 국내로 수입이 된 그런 제품이고요. 신차로 출고가 되었고요. 차량 가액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삼천팔백만 원에 출고가 됐었던 차량입니다. 자, 이 열 시트를 한번 reclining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이 열 시트를 reclining을 했습니다. 간단한 레버를 통해서 이렇게 평탄화 작업이 되었고요. 이 평탄화 작업을 하게 되면 어, 거리, 길이가 총 이 미터 이십 센티미터 정도 농구 선수도 취침할 수 있는 그런 크기로 reclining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운전석과 조수석 뒤로는 네, 슬라이딩 도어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조수석 뒤에는 창문이 설치가 되었습니다. 루프탑 텐트에서 두 명, 그 다음에 일 층에서 두 명, 총 네 명이 취침할 수 있는 아주 넓은 공간으로 네, 이렇게 침상이 변환이 가능하고요. 측면 같은 경우에는 요게 테이블로 변환이 된다고 합니다. 제가 테이블로 한번 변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실내에서 간단히 식사할 수 있는 티테이블 용도의 테이블이 네, 편안하게 네, 터치식으로 해서 이렇게 펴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창문을 개방하게 되면 약 구십 도 정도 펼쳐집니다. 그래서 환기할 수 있는 환기창이 우측면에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카라반의 변환 침대처럼 이게 돌출이 돼서 편안하게 네, 이렇게 테이블이 될 수 있고, 아니면 네, 이렇게 갈비살을 집어넣으면 네, 이렇게 어, 의자 테이블까지 되는 그런 기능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좌측 후면에 보면은 고하중 레일을 이용해서 네, 이렇게 수납 공간이 되어 있는데요. 위로 열리는 냉장고가 기본적으로 제공이 됩니다. 네, 냉장고까지 네, 설치가 되고요. 자, 그리고 테이블을 접은 다음에 보시면 그 밑에도 수납 공간, 측면에도 수납 공간, 그리고 네, 이백이십 볼트 유에스비 시가잭을 사용할 수 있는 네, 이렇게 커넥터까지 되어 있습니다. 일산화탄소 감지기도 오른쪽에 되어 있고요. 그리고 수납 공간이 바닥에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으로는 냉장고가 있으니까 전자레인지도 당연히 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십삼 킬로와트의 어, 전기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차량 자체에 있기 때문에 이 모델은 무시동 에어컨, 예, 시동을 온만 놓은 상태에서 무시동 에어컨을 틀면 약 사십 시간 정도 에어컨을 틀 수 있는, 네, 한여름에 아, 약 이박 삼 일은 에어컨을 풀가동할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충전은 고속 충전을 통해서 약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이면 고속 충전이 되기 때문에 그런 특별한 장점, 여기 있는 배터리를 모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아, 그 부분은 아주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십이 볼트로 환산했을 때는 약 삼천육백, 팔백 암페어, 캠핑카에 삼천 암페어 이상 배터리를 설치를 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근데 이 차량은 그걸 모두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무시동 에어컨뿐만 아니라 무시동 히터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그거 마찬가지로 전기를 이용해서 무시동 히터를 쓰고, 그리고 특별하게 차량의 자체 배터리를 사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냉장고 좌측에 보면 이렇게 기름통이 있습니다. 이 기름통을 통해서 기름으로 무시동 히터를 또 사용할 수 있는, 그래서 컨트롤 패널 파트 보면 네, 엠디용 무시동 히터 컨트롤러가 되어 있고요. 이백 암페어에 따로 인산철 배터리를 또 추가를 해주셔서 이런 등 같은 거를 사용할 수 있도록 또 되어 있습니다. 엠보싱 처리 모두 다 되어 있고요. 네, 탑승석까지 전부 다 엠보싱 처리가 되어 있고 천장에는 루프탑 텐트 되어 있습니다. 루프탑 텐트 같은 경우에는 비투비로 전국적으로 캠핑카 업체에 제작을 해서 납품을 하기 때문에 네, 마감 상당히 꼼꼼하게 제작이 된다는 부분, 네, 그 부분도 말씀을 드리겠고요.
Spin me around and around, turn me upside down. Spin me around and around, let me feel. Spin me again and again, till I'm upside down. Calling again and again, my name. Hold me, tell me I'm not dreaming. I'm not dreaming. Hold me, tell me I'm not dreaming. I'm not dreaming, hold me, tell me I'm not dreaming. I'm not dreaming, tell me I'm the only one. I've been lost and found. We know, we know. I've been on the ground. We know, we know. I've been hiding out while shouting out.
무시동 히터 같은 경우에는 네, 운전석 밑에 네, 이렇게 지금 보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요 안에 보이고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취침할 때 히터 바람이 네, 직접적으로 몸에 닿으면 상당히 예, 취침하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여기 하단에 무시동 히터를 설치를 해주셨다는 부분 말씀드리겠고요. 네, 그리고 루프탑 텐트 같은 경우는 외피와 내피 이중으로 해서 네, 방충망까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루프탑 텐트는 정말로 퀄리티 높게 제작이 된다는 부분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운전석을 열게 되면 네, 이렇게 이티밴의 이천이십삼 년형으로 제작된 모델입니다. 자, 키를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돌리면 주행거리가 삼백오십오 킬로미터, 네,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삼백오십오 킬로미터 밖에 주행을 안 한 신차를 가지고 제작이 됐다는 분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사이드 미러에 후방 카메라까지 되어 있는, 지금 시동을 걸어놨습니다. 시동을 걸어놨는데 아주 조용하죠. 네, 이처럼 이 시동을 걸고 배터리를 이용해서 무시동 에어컨을 돌리면 삼 박 사 일은 무난하게 돌아갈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오늘 이 가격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자, 이티밴 신차를 가지고 전기차로 해서 만드는 네, 이 현재 이 모델 가격 듣고 깜짝 놀랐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루프탑 텐트 포함이고요. 어, 추가적으로 인산철 배터리 이백 암페어 포함, 그 다음에 측면장, 바닥장 포함, 그 다음에 구조 변경 포함, 전자레인지 냉장고 포함, 그 다음에 한전 충전, 주행 충전, 그리고 루프탑 텐트 위에 태양광 백 와트 포함, 측면에 창문 포함, 구조 변경 포함, 차량 포함, 다 포함해서 깜짝 놀랄 가격, 네, 천칠백오십만 원에 판매를 하신다고 합니다. 천칠백오십만 원. 자, 그러면 부가세는 어떻게 되나? 부가세도 포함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와, 이게 신차가 삼천팔백 하던 차량입니다. 그리고 루프탑 텐트를 포함해서 이렇게 구조 변경하려면 천만 원 이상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부가세 포함, 차량 포함, 모든 시설 포함해서 천칠백오십만 원, 새 차를 가지고 제작이 됐기 때문에 이 가격이면 말도 안 되는 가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구조 변경비까지 포함을 해서 차량 명의전비만 딱 가지고 오시면 바로 출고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로는 사업자가 있으신 분들은 부가세까지 환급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부가세 환급 받게 되면 약 천육백만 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총 여섯 대가 있는데요. 아, 저도 지금 생각을 해볼 생각입니다. 아주 저렴하게 출고가 됐기 때문에 이게 중고차가 아닌 신차로 제작이 됐고 모든 장비가 새 거기 때문에 아, 남이 타던 게 아니고 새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사 인승이기 때문에 루프탑 텐트에서 두 명, 일 층에서 두 명, 총 사 인 가족이 편안하게 저렴하게 네, 연료 걱정 없이 전기차를 이용해서 전기를 이용해서 네, 연료비 걱정 없이 탈 수 있는 그런 이티밴 캠핑카, 현재 이 모델의 자세한 사항은 밑에 자막을 통해서 주소로 오시면 되고요. 총 여섯 대밖에 없으니까 아마 이 영상 나간 이후로는 빨리 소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 계약은, 계약금 십 퍼센트만 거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머지 잔금은 명의 변경하면서 나머지 구십 퍼센트를 드리면 그때 차를 찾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렇게 해서 자세한 사항은 상담 전화를 통해서 상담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캠핑카티비 유튜브 채널 이래 이처럼 저렴하게 출시되는 그런 모델은 없다고 생각이 들고요. 아주 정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구매 찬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어, 썬마운틴 캠핑카의 새로운 모델이 나오게 되면 다시 한번 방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ife's been good to you, and I see That you're with someone new. Maybe you are better off now that you're with him. But when I see your face, I can't stop myself from spiraling. Now I'm falling, I'm falling, I'm falling, I'm falling down. 'Cause I can focus when you are around. But I will try my best to carry on without you like you've done. Though I'm lost and out of breath, I will carry on without you like you've done. But I'm not over you. I'm not over, not over you. I'm not over you. Yeah, my heart belongs to you. I'm not over you. See it your way to figure out why you left. I know that I have done some things I do regret.